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어디 뭐 이렇게 유명한 관광지 같은 데 가면 전설이 있죠. 메리어트에 오시면 뭐가 생각나야 된다? 펩시와 코카콜라의 전설 꼭 생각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식사하십시오. 쓰레기 또 냄새, 그렇지.
냄새.
냄새도 또 뭐가 또 있을까요? 이 소파에 음, 그 뭐지?
세상. 별로.
그 엽기 떡볶이를 먹다 이 소파에 흘렸다 생각해봐, 여러분들. 근데 당장 오늘 여기 세일즈에서는 객실을 팔아야 된다 그러고 나도 물론 객실을 팔아야 된다 생각해봐. 근데 소파를 세탁을 했는데 마르지 않겠죠? 이 마블 요 대리석 한번 봐볼래요? 지금 반짝반짝거리죠?
네.
이거 최근에 깎아낸 거예요. 더러워서. 천연 대리석이에요, 이거는. 거기 여기에 밤에 맥주를 마시다가 물을 흘려서 그냥 놓고 나면 흡수를 해버려요. 어, 그만큼 저희 호텔 객실에 있는 건 지금 액자 저 세 개가 지금 얼마일 것 같아요?
사백.
사백?
천만 원.
저 세 개 하나하나씩 천만 원씩 삼천만 원이에요.
아.
그런데 지금 삐뚤어져 있다고 저거를 일부러 저렇게 해놓은 거예요. 일부러.
아.
네. 그래서 호텔은 이런 거를 객실에 와 좋다 뭐하다 이렇게 보는 것도 좋지만 스위트 객실이라든지 일반 객실에 놓여져 있는 작품을 구경해 보는 것도 좋은 하나의 예예요. 어, 작품을 여기서 한번 이렇게 보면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죠.
네.
네. 객실에 P 스위트도 가나요, 지금님?
네, 갑니다.
Presidential suite도 가셔가지고 제일 럭셔리한 방에 가셔서 거기 있는 작품을 한번 이렇게 쭉 한번 봐보세요. 우리 호텔을 대표하는 객실이다 보니까 제일 좋은 작품들과 제일 좋은 뭐랄까요? 뭐 샹들리에서부터 가구도 마찬가지예요. 가장 좋은 것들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네.